어머니 아버님이 어제 방송 보더니 오빠 얼굴 안 좋으시다고 요새.
왜?
아, 왜?
몰라, 오빠 얼굴 어제 유독 안 좋아 보이시더라고.
아, 어제?
그래?
그 저기 부모님께 그렇게 얘기 드려.
아, 어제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봐. 녹화 날 기억이 안 나는데.
언젠 좋은 적 있었냐?
좋은 적을 못 보셔서 좋은 적을 못 보셔가지고 계속.
<laughs> 소민아.
네.
아, 근데 형님이 내 걱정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
형.
왜?
형님이 누구예요?
그지? 아, 쟤네 아버지.
아, 우리 아빠 형님이지.
형, 쟤네 아버지 뭐?
아버, 아버님이라 그래요. 왜?
형, 쟤네 아버지
아버님 아니야.
형님은
뭐야?
쟤네 아니야.
뭐야?
아니, 쟤네 아버지 뭐야, 형?
형님이지.
아이.
야, 형님 뻘이야.
몇 살 차이야? 몇 살?
한 여섯 살, 여섯 살, 여섯
저희 아버지가 육십이세요.
완전 형이지.
살.
아, 형, 쟤네 아버지는 좀 너무 정없잖아.
완전 형이야. 완전 그냥 형도 아니고 완전 형.
우리 아빠 육십이야.
형님 맞다.
우리 아빠는 방송 보면서 계속 석진이라고 불러.
아, 형.
석진아.
형님, 내가 저걸 한 번도 못 뵀지만 왠지 모르게 정의가 형님이.
호칭 재밌다. 아, 호칭 재밌다.
솔직히 소민이 없어도 형수님 하면서 들어갈 수 있지.
아, 맞아 맞아.
형수님 안녕하세요. 예.
아, 귀여워.
너무 웃기지? 얼마 차
어.
아, 형님.
안 나더라.
자, 여러분 가서 이제 목요를 투어하시는 동안에 먼저 내리시면 당연히 먼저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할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그걸 정하는 미션을 바로 지금 진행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좋다.
뭐 그 정도쯤이야.
자, 하차 순서를 정하는 이번 테스트는 인정해야 내린다입니다.
예.
오케이. 인정이야.
인정하지, 우리 인정 잘해요.
난 무조건 다 인정해.
자,
어.
난 다야 인정. 인정.
첫 주자는 지금 앉아 계신 이 자리 있죠?
네.
자기 양옆에 있는 사람을 공격할 수 있어요.
어.
공격.
예시를 들면 양옆에 있는 멤버 중에 한 명을 톡톡 치고서 너는 지금 뭐 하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는 지금 똥 마려, 혹은 너는 지금 아무 말 상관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듣는 사람은 그 말 따라서 나는 지금 그거 하고 있어.
어.
똑같이 말하면 됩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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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는 나를 존경하고 있어.
그렇지.
<laughs> 그럼 나는 너를
나는 너를 존경하고 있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어,
너는 소민이를 좋아하고 있어.
아, 그럼 나는 소민이를 좋아하고 있어.
하고 있어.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막히거나 버벅여서 그런 분들은 일 점 감점입니다.
아, 좀 억울한 것도 있겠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가 있냐?
자, 지금 다 준비되셨죠? 누구부터 시작하실래요?
네.
뭐 이건 석진이 형이 먼저 시작하는 게 뭐.
네.
네, 석진이 좋죠.
예. 아? 약간 당황스러운 걸 해야 되는데 원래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음.
너는 소민이 쳐다보고 있어. 너는 소민이 쳐다보고 있어.
뭐야? 나는 소민이를 쳐다보고 있어. 나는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 나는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 너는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
형.
어, 어떡해.
형 고민하는 척 하지 마.
나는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
야, 이걸 받아?
이거 빨리 내려고.
이걸 받는다고?
아, 나 이걸 빨리 내려고. 석진이 형.
너는 결혼을 후회하고 있어.
어. 어? 나는, 나는 결혼을 후회하고 있어. 나는 결혼을 후회하고 있어.
아, 근데
너는 은혜 생각을 하고 있어.
그만해! 은혜야, 한번 나와라. 런닝맨은 너를 기다리고 있다. 은혜야.
정말.
은혜야, 널 못 본 지 십 년이 넘어가는구나.
아니 멤버 아니야 멤버.
은혜야, 은혜야, 보고 싶다. 은혜야.
멤버다 멤버.
옛날 베이복스 윤은혜, 은혜야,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이어가지 마. 아니 게임인데.
아니 게임이 아니고.
이러면 탈락이죠.
이건 하지 마. 이거 빼. 이거 빼.
일점 감점, 일점 감점.
그거 빼.
일점 감점 알았어. 일단 일점 감점이야 그러면.
알았어, 감점할게. 빼 이제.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니 게임인데 그거를.
한 번 해. 하지 마. 그거 이제.
자, 김종국 씨부터요. 양쪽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아 너무 웃기다.
시작하세요.
너는 한 삼 일만 혼자 있고 싶어.
진짜 진짜인데.
나는 한 삼 일만 혼자 있고 싶어.
이거 진짜 진짜 저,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잖아. 진짜거든.
너는 지금 옛사랑을 생각하고 있어.
와 형.
아 그분? 그분?
형 그러지 마요. 가정 지켜요.
자, 일 점 감점.
아, 왜 생각해요? 왜?
아니 그냥 하면 되지.
아니 저기 옛사랑 생각한 적이 없어.
아니, 그냥 하면 되지. 아니, 그럼 그냥 하면 되지.
그게 아니라 갑자기 그렇게 날라오니까.
그냥 그러면 하면 되지. 그냥 하면 되지. 야 근데 왜 여기만 왔다 갔다 해?
좀 가져. 마음 편하다 마음 편해.
막칠로 해야 되겠어.
이번에 하하 씨부터 시작할게요.
좋아 가.
넌 김종국과 사귄 적이 있어.
와 세다.
세다.
난 김종국과 사귄 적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대. 우린 예상하고 있었어.
오케이.
넌 내 생각 아직 하고 있어.
야, 쟤 결혼했는데? 아, 결혼했는데? 야, 이거 할 거야?
지금 십 초 안에 꼬시기 오는 거야. 미치고 싶니 오늘? 어? 아 요거 진짜 작업해 정말? 막 이뻐.
아니 뭐야? 야.
그래서 나 나오게 해줄까? 너 딱 십 분이면 끝나.
거봐 거봐 거봐. 저걸 받는다고? 근데 뭐 게임인데.
난 아직 네 생각을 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어, 둘이. 넌 어저께 김종국 집에 있었어.
와. 와.
그래, 난 어제 김종국 집에 있었어.
이럴 줄 알았어?
야, 그랬구나.
그래.
넌 어제도 내 생각했어. 어제도 내 생각했어.
일 점 감점.
옛날 생각이 나나 보다. 야, 망나니 시절 생각 나나 보다.
저기 근데 하 오늘 양궁 국가대표 감독님. 화이팅! 감독님 감독님. 양궁 국가대표 감독님. 양궁 국가대표 감독님.
아 이건 대답 못하겠다.
이번에 전소민 씨부터 해볼까요?
저요?
네.
도나 미안해.
소바리.
뭘 쳐다봐. 넌 아니야.
날 봐야지. 날 보고 얘기해야지.
너 갑자기 고백하면 안 된다. 너.
넌 전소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와.
일 점이야. 겨우 일 점밖에 안 돼.
일 점밖에 안 돼. 자존심 지켜.
난 전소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오.
이거 봐라. 일 점 정도는 그냥.
왜?
어.
왜 나한테만 해?
넌, 넌, 넌 전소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전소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난 전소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어.
아, 동료로서, 동료로서.
넌, 넌 한 달 동안 혼자 있고 싶지?
한 달?
난 한 달 동안 혼자 있고 싶어. 어. 넌 애드립이 약해.
어.
넌 애드립이 약해.
어. 나 안 약해!
아니 이거 거의 놀리는
애드립 안 약하다고! 야, 애드립이 지금까지 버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야, 여태까지 한 거 중에 제일 세다.
야, 야, 애드립이 약해. 요즘 난리야 나 때문에.
주말 예능에 주말 예능에서 넌 애드립이 약해.
약해.
너무 웃겨.
아.
예, 예.
이번 누구부터 해보실래요?
종국이 형, 종국이 형?
네, 김종국 씨부터.
어. 저요? 어허.
종국이 형 궁금해.
넌 최영인 본부장님이 싫어.
작년에는 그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었죠. 최영인 본부장님과 제가
옆에 계신 롱런의 아이콘 재석 씨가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연도 건너뛰나?
나는 최영인 본부장님이 싫어.
야, 이거 받아?
받지?
나 같으면 안 받았다.
아니, 받아야지.
존경, 존경합니다. 예.
아, 넌, 요즘 재미없어.
음.
요즘 재미없어.
나한테만 웃어주지만 이네.
아, 너무 재밌네. 화내, 화내지 마, 화내지 마요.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럼 받아, 그럼 받아.
죽인다고 난리야 요즘.
받아요, 받아.
아, 이게 상황이 웃겨서 그렇지 이게.
뭘 상황이
공감돼서 웃는 거 아니잖아요.
공감이 아니라 왜 웃어줘?
어, 왜 삐져요?
일 점 감점.
대답해, 대답해.
감점, 감점.
일 점 감점.
그게 아니라 열받잖아요.
아, 이거 하는 내가 최영인 본부장님이 싫어서 했겠어.
이런 게임이야? 열받는 게임?
게임이니까.
게임이니까 하는 거지.
이번에 지석진 씨부터.
아니 소민이부터 해요. 소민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애들, 애드립이 없으세요?
예, 예. 아, 열이 받아가지고.
애드립이 없어, 애드립이 없어.
야,
아, 너무 웃기다.
야, 너 죽을래?
걱정돼가지고.
전화한다, 이제.
애드립이 없어.
애드립 좋게 편집해달라고.
아, 그러면 전소민 씨부터.
하하요. 귀여워.
넌 어제 집에 안 들어갔어.
난 어제 집에 안 들어갔어.
어.
넌 못생겼어.
나도 알아.
아, 약간 이거 아니야? 이거 감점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 대답하려고 했어.
아, 진짜로 받아들이면 안 돼.
대답하려고 했어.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열 받으면 이건
그럼 중간, 중간.
난 대답을.
자, 일 점 감점 끝.
끝이야, 끝. 그럼.
자, 이렇게 끝났고요. 저희 점수 집계해서 말씀드릴게요.
넌 양세찬보다 못생겼어.
자, 그럼 도착하시면 바로 하차 순서대로 하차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나 왜 육 등이지?
하나, 둘, 셋.